제가 저의 인생을 패배라고 단정지은 시기는 이혼하고 얼굴도 모르는 쌍둥이 애들이 수능을 치기 시작, 치는 작년 십일월이었습니다. 자폐에 걸렸다는 아들에 대한 생각은 스스로 포기해버렸습니다. 하지만 딸은 어쩌면 연락이 될 것이라고 기대를 했고, 그때쯤 되면 저도 뭔가 바로 서서 돈도 잘 벌고 베풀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공교롭게도 작년부터는 십수년간 겪은 당뇨병의 결과 눈까지 망막병증이 생겨 안 보이는 사태가 발생해 버렸습니다. 번듯한 아버지로 나타나고 싶었는데 돈도 없고 건강도 안 좋은 상태로는 차라리 만나지 않는 편이 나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인생 패배자는 인생을 생각하기 싫어서 뭔가 다른 것에 의지해야 합니다. 다른 생각을 해야 견딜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 가게에 앉아서 게임 중독에 걸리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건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는 일이었습니다. 하루 종일 환상의 세계에서 현실을 도피하고 살게 되었습니다. 왜 내가 인생 패배자가 되어버렸나 생각해 봅니다. 저는 너무 순수하게 세상을 보고 이 인생이라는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지나고 보니 이 인생이라는 게임은 참 참혹한 일들로 가득했습니다. 인생은 희망대로 되는 게 없고 참 쉽지 않은 게임이었습니다. 사랑보다는 돈이 우선했습니다. 하다못해 부부간이나 부모 자식 간에도 돈 문제가 필요 조건이었습니다. 인정하기 싫은 냉혹한 세상의 법칙이 있었습니다. 더구나 당연했던 건강조차도 당연히 주어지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건강이 나빠지면 모든 것을 못하게 됩니다.
제가 이 인생을 왜 하나의 게임이라고 말한가 하면 이 인생에 공정한 진정성이 없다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 인생을 믿고 남들보다 더 노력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인생은 지나고 나서 보니 참 가소롭게도 저를 농락해 버렸습니다. 이제 이 인생에 꿈을 이루기 위한 투쟁이 아니라 괴로움과의 투쟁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남묘호랑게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새로 오신 지부장님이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시고 저는 구월부터 삼 개월 동안 아침마다 전화 그룹콜로 제목을 부르고 있습니다. 가입은 일 년 전에 했지만 별다른 활동이 없었던 남묘호랑게교가 어느 날 내 입으로 스스로 신음소리처럼 남묘호랑게교라고 몇 번 중얼거리게 되었고, 그때쯤 새로 오신 지부장님께서 저를 각별히 신경 써주시고 이끌어 주시게 되었습니다. 이 희망 없는 인생에 악기조차도 우리 편으로 만들고 마음속 기원이 이루어지는 묘법이 있다는 이 남묘호랑게교 제목은 모든 인생의 이 참혹한 법칙을 무시하고 초월해서 정신승리, 현실승리를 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인간관계, 인간관계는 세상을 사는 최고의 목적이지만 진정한 목적은 아닙니다. 진정한 목적은 이 세상의 모든 법칙을 초월해 존재하는 진리, 이미 인생은 행복한 것이라는 정신승리, 이미 희망과 사랑이 완전히 이루어졌다는 믿음, 그 철저한 정신승리를 이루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아마 그것이 불법에서 말하는 깨달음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제 제 현실은 조금씩 나아지고 있습니다. 주변에서는 제 얼굴색이 조금씩 좋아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아직 물론 제 건강이 완전히 나아지지는 않았고 아직도 하루 종일 게임 중독으로 무의미하게 시간을 죽이고 있지만, 하지만 계속 아침마다 남묘호랑게교를 외우고 조금씩 나아지다 보면 저도 조금씩 나아지겠죠.
어쩌면 남묘호랑게교를 외우면 인생의 각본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도 있을지 모릅니다. 드러내 말하기도 쑥스러운 제 삶과 생각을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